연상 아이에스티제이를 꼬시려면 필수적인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. 먼저 아이에스티제이에게 예의 바른 이미지를 심어줘야 합니다. 무례하게 대하고 제멋대로 행동한다면 바운더리 일 단계 진입도 어렵습니다. 그 또한 본인의 매력이라고 말할 수 있지만 아이에스티제이가 봤을 땐 납득이 어렵습니다.
그 다음 too much한 모습 대신 절제하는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. Too much talking, too much 배려, too much 자랑 등 뭐가 됐든 과도한 모습을 보여주면 아이에스티제이가 부담을 느낍니다. 오히려 수수하고 묻어난 모습을 보여주되 아이에스티제이를 틈틈이 챙겨주면 아이에스티제이는 이를 기억할 것입니다.
마지막으로 아이에스티제이를 꼬시려면 돌직구를 잘 던져야 합니다. 사회화된 아이에스티제이여도 상대가 본인을 좋아하는지 파악하기 어렵습니다. 뭔가 아이에스티제이가 머뭇거리는 모습을 보이면 아이에스티제이에게 데이트를 신청하거나 어디 같이 가자는 듯한 돌직구를 날려보세요. 그로 인해 아이에스티제이가 확신을 갖고 한 발짝 전진하는데 큰 추진력을 받습니다.
Onul doshi chung hajushi yasugam sahabnada duk dak. Jeyang sang yul tong ha istj yui hon in shin go hashi gilgi one habnada I S T J World Membership a gaib hashi mayan. Secret yang sang. Bon indung fan yang sang. Vlog. A S M ardung. Total negaji benefit yul nu lil suit subnada. Uchuk sang dan card lul click hagaib haju se yor.